우리 옛 속담에 자기 똥을 3년 안 먹으면 죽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. 똥 드셔보신 분 있어요? <laughs> 먼저 아시면 좋은 게 있습니다. 그게 바로 곡식입니다. 곡식. 곡식 아시죠?
네.
저는 잡곡이란 말을 안 씁니다. 잡곡은 틀린 말이다. 그건 분명히 일제강점기에 일본 사람들이 우리를 멸시하려고 저는 만든 말이다 이렇게 봅니다. 옛날 조선시대 농서 보면 잡곡이란 말이 없어요. 그냥 곡식이죠. 밥입니다. 밥. 근데 곡식 밥 그러면 지금은 백미를 뜻하죠.
네.
그게 아니었어요. 보리밥처럼 여러 가지를 섞은 밥. 그래서 오곡, 더 많으면 구곡. 그러니까 백미가 지금 우리 밥에 모두 온리 백미 아닙니까? 이거는 아주 왜곡된 저는 밥상이다 이렇게 보죠. 근데 곡식은 순환작물입니다. 제가 순환작물이라고 제가 썼어요. 왜 순환작물이냐? 곡식은 그 이삭만 먹고 다 이게 땅으로 돌아가요. 아시죠? 볏짚 다 썰어서 땅으로 돌아갑니다. 콩대도 썰어서 땅으로 돌아가고. 그래서 얘는 그 뭐죠 이게 다시 땅으로 돌아가는, 그러니까 땅에 나온 만큼 돌려준다 이런 뜻의 순환작물입니다. 아직 잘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채소는 보십시오. 배추 땅에 돌아가는 게 별로 없어요. 그 다듬고 남은 거 다 물구덩이밖에 안 돼요. 땅에서 나왔지만 땅에 기여하는 바가 별로 없어요. 그러나 곡식은 먹은 만큼 돌려주는 곡식입니다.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 곡식 먹고 싼 똥이 <laughs> 또 땅에는 비옥한 거름이 된다는 거야. 응? 그래서 곡식은 저는 순환작물이다. 더 중요한 거 있습니다. 곡식은 씨를 먹는 거잖아요. 씨.
네.
그죠? 그래서 그 곡식을 먹으면 육종, 채종, 씨앗 받는 거, 이게 절로 돼요. 먹기 전에 한 줌 덜어내면 되죠. 곡식 중에 요즘에는 들깨도 들어가요. 제가 들깨 농사도 하는데 오늘 제가 기름 짜려고 들깨 널면서 먼저 이거 물로 일러야 돼요. 일르는 거 아세요? 요즘 우리 주부님도 일를 줄 아세요? 그죠? 조리 잘 못하죠? 제가 되게 잘합니다, 그게. 그 조르지를 일르기 전에 이 씨로 쓸 건 물 담으면 안 돼요. 한 대접 덜어놓은 게 씨예요. 그래서 곡식은 씨를 받기가 쉬워요. 근데 씨 받는 게 뭐가 중요하냐? 우린 씨를 먹기 때문에 개씨를 다시 번식시켜줄 의무가 있어요. 그게 식물과 인간의 무언의 약속이에요. 먹은 만큼 걔 자손을 번식시켜주는 거예요. 그게 진정한 순환이에요.
저는 순환의 시작은 똥에서 시작하지만 순환의 완성은 종자에서 이루어진다 이래요. 그래서 우리는 쌀을 먹으니까 뭐 보리를 먹든 곡식은 씨를 먹으니까 한 줌 덜어내면 씨예요. 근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. 평생 김치 드셨죠? 배추씨 본 사람 있어요? 어? 보세요. 아, 우리 선생님은 역시 자태가 모범생 같은 거죠. 응? 근데 자 보십시오. 평생 삼겹살집 가서 상추에 고기 싸 먹어봤죠? 상추씨 보셨어요? 보셨어요? 와. 보셨어요? 아, 우리 선생님도 이마가 헌출하시네. 상추씨가 제일 가벼워요. 이 씨로는, 물론 이제 이 포자는 더 가볍지만 포자는 씨가 아니죠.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평생 김치를 먹고 상추를 먹어도 그 씨를 받아본 사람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먹을 줄만 알고 돌려주진 않는 거야, 그 씨를. 그래서 이 채소는 순환시키기가 힘들어요. 그런데다가 지금 우리 종묘상에서 사는 씨는 다 불임 씨앗들이라 그래요. 어? 외국에서 사오는 씨예요. 지금 우리나라 종묘상 씨 회사들이 다 외국으로 넘어갔어요. 어? 그래서 다국적 기업이라 그러는데 몬산토 들어보셨어요? 몬산토, 이게 아주 무서운 기업입니다. 종자를 없애는 기업이라고 보셔도 돼요. 거기서 다 불임 씨앗 내지는 저작권이 있는 씨앗을 만듭니다. 이따 또 종자 얘기가 나오니까 그때 또 얘기하죠. 그래서 저는 곡식이 진정한 순환 작물이다. 근데 곡식을 드셔야 건강한 똥을 싸요. 어? 고기만 드시고 똥 싼다 생각해 보세요. 맨날 삼겹살 드시고 똥 싼다, 어떤 똥이 나올까요? 아주 더러운 똥이 나와요. 그러잖아도 더러운 게 더 채소만 드시고 한다 보세요. 어? 물컹물컹 설사 똥이나 쌀 거예요. 그러니까 곡식 쌀밥이 아니라 오곡밥을 드시면 건강한 황금색의 또아리 뜬 통을 싸죠. 어? 그런 똥을 싸야 몸이 건강해진다. 그것의 비결은 곡식에 있다. 그리고 또 곡식이 좋은 이유는 씨를 먹기 때문에 그래요. 씨야말로 진정한 완전 음식이에요. Whole food. 들어보셨어요? 근데 과일의 씨는 독이 있지만 곡식의 씨에는 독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걸 깎아 드시면 안 돼. 대신에 땅에 떨어져서 싹이 나는 씨만 진정한 생명이 있는 씨예요. 근데 여러분, 백미가 땅에 떨어져서 싹이 날까요? 그죠? 저는 그래서 그건 거세당한 씨다. 어? 통곡식, 안 깎은 거, 현미를 드셔야 됩니다. 그리고 현미만 드시면 안 돼요. 여러 가지 곡식을 섞어 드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곡식이 중요한 거는 이 사진 보세요. 뭔 사진인지 아시겠죠?